이준이 화이팅!
화이팅!
이준이의 밝은 에너지를 하면서.
자, 이준이 잘할 자신 있어요?
네.
오케이.
와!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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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케이.
나는 5초면 된다. 오케이.
5초면 된다.
와, 우리 이준이.
우리 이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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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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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어머. 이준이가 그 먹는 음식인데 이게 주된 이걸 뭐, 이준아, 이건 패스해볼까?
이건 인정, no. No 인정.
아, 추석 때 먹는 건데 이게 김치땡도 있고 파땡도 있고.
아, 생각났다. 파전!
그걸 파를 빼면?
그냥 전!
맞아요! 아, 이준이랑 나를 뭐라 부르지? 이거 하자. 이거를?
우리?
맞아!
어이구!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근데 이준이 너무 잘했어.
아이고.
우리 지금까지 1등이야.
아직 한 사람 남았어, 한 사람. 야, 이준아, 누나가 설명도 잘했어야 됐는데 미안해.
이건 무리였어, 이준아.
맞아. 이거는 나도 설명을 못하는 거야, 이건.
아, 작가님 이건 아니죠.
아, 이건 누가 너무한 거
줄 시간이 아닙니까? 이준이 귀 막아줘요. 아니, 제가 얘한테 삼성전자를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Jealous. And you are jeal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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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alous.